상품 안내를 잠시 드리면, 저기 쌀을 준비했습니다. 근데 쌀이 다 가져가시기 무거우니까 시상에 따라서 받으실 쌀을 이성옥 집사님께 말씀을 하시면 됩니다.
네, 쌀이 무거워서 여기까지 다 이렇게 올릴 수가 없어서 내려가셔서 받으시면
여기서 시상은 부상, 그리고 추가적으로 있는 만 하겠습니다.
네.
그럼 우리 시상들 밑에서 위로 올라가죠? 네. 그렇지만 순위에 관계없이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 돌렸다고 생각합니다.
네.
먼저 소망상 두 팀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소망상 두 팀 발표해 주세요.
깔바리오 산루이스 목장이 되겠습니다.
축하합니다.
시상에는 목사님.
목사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소망상.
자, 시상할 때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깔바리오. 네.
예, 이어서 믿음상 두 팀 준비되어 있습니다.
믿음상은 아둘람 오브레곤 목장이 되겠습니다.
박수 축하합니다. 이어서 참 가장 인기를 많이 얻은 팀이죠. 인기상 두 팀.
네. 빨랭게 청년부.
박수! 네, 인기상부터는 쌀 외에 고급 라면이 됩니다. 고급 라면입니다.
네.
보통 라면 아닙니다. 고급 라면 한 박스씩 추가드립니다.
다음은?
네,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이제부터 좀 이제 상위권의 목장들을 소개할 순서인 것 같습니다. 사랑상, 사랑상의 뚜발라 목장 축하드립니다.
네. 뚱발라.
네, 정말 그 합주와 아이들과 정말 멋졌습니다. 한번 흔들어 주시기 예, 박수 축하합니다. 예. 그 다음 이제 충성상입니다.
네.
충성상은 쌀이 예, 쌀이 20kg.
아바, 네. <laughs> 네, 예, 아바빠들의, 네.
쌀이 20kg. 아바파들의 목장 축하합니다. 아멘. 네, 축하합니다. 아, 오늘 마지막 대상입니다.
네, 남은 목장은 한 목장밖에 없죠?
네, 2010년 멕시코 한인교회 목장 찬양대회 유일하게 하나 남은 팀이 뭐죠?
<laughs> 야할로!
야할로 목장! 예, 축하합니다.
쌀 20kg에 고급 올리브유가 추가된대요. 직접 배달까지 해준대요. <laughs> 네, 앵콜송 드릴 거예요. 네, 앵콜송은 저 목사님의 축도와 광고와 축도 마친 다음에, 아니요, 고급 올리브유. 아이고, 큰일 날 말씀을 안수 집사님께서. <laughs>
네, 분명히 아까 목사님께서 고급 올리브유라고 하셨습니다. 고급 올리브유. 보통 올리브유 아닙니다. 네, 이렇게 시상까지 끝냈고요. 아, 정말 이제 이 자리를 물러나야 되겠는데 아쉽습니다. 그리고 1등한 팀은 앵콜 공연 준비해 주시고 이어서 저희는 목사님께 마이크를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2010년 멕시코 한인교회 목장 찬양대회 진행을 맡았던 남윤성.
김영옥입니다.
야할로 목장은 준비하.